포도 뚝뚝뚝 복숭아 뚝뚝뚝 트로피카나 복숭아 뚝뚝뚝 트로피카나 복숭아 뚝뚝뚝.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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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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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뭐 그냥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고 구독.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구독.
우리 애기가 지금 울고 있는 것 같은데 먹이는 걸 지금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동생이. 인기가 엄청 많은 남자애가 고백을 했는데 여친이 있어요. 어떻게 해요? 인기가 많은 거랑 그게 무슨 상관이며, 그리고 여자친구 있으면은 당연히 거절을 해야지. 어떻게 해요를 왜 물어봐요? 여자친구 있는 새끼가 고백을 한다는 것 자체가 바람기가 있다는 새끼고, 그리고 개념 자체를 상실한 거고, 진심으로 누군가를 사랑할 줄 모르는 자식인데 그런 남자의 고백을 받고 싶어요? 인기가 많으면 다야? 개념 제대로 안 박혀있는데, 생각이 제대로 안 박혀있는데 그런 남자 만나봤자 또 다른 여자한테 고백을 또 안 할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자기한테 안 가봐도 충분히 아기를 잘 돌보고 있어요. 걱정 마세요 여러분들. 그런 남자는요 안 받아주는 게 좋아요. 일단 인기가 있으면 여자들이 많이 꼬일 거고, 꼬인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여자친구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백을 한다는 거는 그런 남자는 절대 사귀면 안 되지. 사귀면서 다른 여자한테 또 고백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걸 감당할 자신이 있으면은 뭐 그냥 사귀는 거고, 여자친구 있든 말든 그냥 만나는 거고, 딱 봐도 아닌 것 같으면 안 만나는 게 좋고, 어쨌든 여자친구 있는 상태에서 고백하는 것 자체가 문제인 거야. 안 받아주는 게 좋지. 아니면 그 남자한테 그렇게 마음에 가면은 지금 있는 여자친구랑 정리하고 와 라고 얘기하든가, 지금 있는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나서 나한테 당당하게 고백을 해. 여자친구 있는 상태에서 나한테 고백하는 게 말이 되냐 라고 얘기를 해요. 마지막으로 나를 물로 보지 말고 이렇게 얘기하고. 여러분 내가 이거 쇼컷머리, 쇼컷머리인 게 아니라 이거 내가 초배병을 자르고 나서 여러분들 이제 유튜브에 가끔씩 내가 이런 머리에 영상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뭐라는 줄 알아요? 내가 점점 이상하게 변해간대요. 한마디로 점점 못생겨지고 있다는 거야. 이 머리가 이게 내가 우리 남편한테 잘라달라 해가지고 내가 앞머리가 망쳤을 뿐이지 얼굴이 달라지는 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오해를 안 했으면 좋겠거든요. 내가 이상해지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이상하게 변하는 게 아니라 이 머리가 이상한 거예요. 앞머리가. 이 앞머리만 아니면 똑같아요. 왜 속상해 죽겠네, 이 앞머리 때문에. 눈썹 밑에까지 잘라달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눈썹 위까지 잘라준 거예요, 남편이. 이거 지금 많이 긴 거, 이거 그나마 양반이에요, 양반. 절대로 제가 이상하게 변하는 것도 아니고요. 절대로 제가 멋나게 지금 이상하게 막 못생겨지는 게 아니라 앞머리가 굉장히 큽니다, 이 타격이. 뭘 입어도 어울리지 않는 그런 앞머리를 잘라놨어요. 하하, 어떻게 해요? 그 남자애 여자애랑 헤어질 것 같대요. 아까 인기 많은 남자애가 여자친구가 있는데 나한테 고백을 했다고 말하는 그 남자애를 말하는 거예요? 그 남자애가 지금 다시 얘기를 하니까, 카톡을 하니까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왔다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는 겁니까? 뭐가 이렇게 빠르죠?
왜? 뭐 그 남자 진짜 헤어진 거 맞아요? 그쪽이 근데 진짜 물어본 거 맞고? 이 얘기가 끝낸 지가 얼마나 됐는데 5분 만에 10분 만에 그게 지금 다 해결이 된 거예요? 그걸 믿어요? 이게 가능한 일이에요? 그냥 그 남자는 그냥 그 여자한테 그냥 우리 헤어져 이러고 나서 응? 하고 나서 그쪽한테 나 이제 헤어졌어, 너랑 사귈래, 나 고백 받아줘 막 이거야? 아, 어쨌든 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헤어지든 안 헤어지든 그런 남자 안 만나면 안 돼요.
연꽃님 구독 감사합니다.
어차피 사귀어봤자 그런 남자랑 오래 못 가요. 구독 감사합니다. 남았을 때 약약 그 버릇이 쉽게 못 고쳐지거든. 어렸을 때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는 말이 왜 나오는데. 그래서 그런 버릇을 갖고 있는 남자들은 좀 이렇게 안 만났으면 좀 피했으면 좋겠습니다. 본인이. 그리고 진짜 헤어졌다는 보장도 없고 진짜 헤어졌어도 솔직히 위험한 남자이긴 하지.
정글.
못생겼다 무지개 반사. 나는 성격이 못생겼다 치면은 너는 얼굴이 못생겼으니까 그래도 내가 이기는 거다. 너는 성격도 못생기고 얼굴도 못생겼으니까 둘 다 하나를 다 해라. 하나도 못하면 이제 중간에도 못 가니까.
바람 속에 그대 향기 내 맘을 적실 때 나의 눈물이 말해주네요. 그댈 기.